모두 주목하라! 평신 모두 일어서시오. 자, 뒤에 여기 행렬 있으니까 위험하니까 뒤로 좀 나와주세요. 능행차의 모든 준비가 끝났으니 창덕궁 수비를 책임지고 있는 종로 총장은 주상전하께 출궁을 아뢰시오.
정조능행 행사가 완벽하게 전 구간에 걸쳐서 복원이 돼서 진행이 됩니다. 우리 수원시와 서울시 또 화성시 또 여러 지역에서 함께 협력해서 이룬 결과인데요. 그만큼 그 정조의 애민 사상이 현대에서도 또 재현될 수 있도록 우리가 다 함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예, 정조대왕의 애민과 효심을 바탕으로 수도권의 9개 지자체가 합심해서 만드는 국가 행사를 지자체가 복원해 놓는 것입니다. 이를 통해서 지자체가 단위로서 역할하는 게 아니라 함께 연합하고 협력한다면 이렇게 큰 국가적인 축제를 함께 할 수 있다 하는 생각을 하고 이를 바탕으로 모든 지자체가 협력할 수 있는 바탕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.
예, 정조대왕의 능행차가 창덕궁을 출발해서 이곳 노들섬을 거쳐서 수원의 화성을 거치고 화성의 현릉원까지 222년 만에 완벽하게 복원되었습니다. 조선시대 최대의 개혁군주인 정조대왕의 애민사상과 효의사상이 계속 발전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
전까지는 자리에서 잠시만 좀 대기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지금 화면에 정조대왕께서 행사장으로 도착하고 계십니다. City Mayor and other assemblymen are greeting the king here at Chang'an Gate.
이제 정조대왕께서 어가에서 내려오신 후 화성 행궁까지 도보로 순시를 하시겠습니다.
The king will get out from his carriage and walk to Hwaseong Haenggung.